자, 빅매치.
아니, 너 들어가. 교체. 교체 들어가. 너무 많아. 야, 이사일이야. 여덟 명이야.
자,
어, 나이스. 어, 올라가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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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셔.
한골 탐병. 야, 아빠가 어이없어 한다.
사이드.
오, 오, 이야. 길게 차. 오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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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아빠만 치고 난 아빠만 내 아빠.
이야.
나이스, 나이스.
압박, 압박, 압박. 압박해.
어디 갈 데가 없어, 이제.
오, 야.
아, 야, 제주시 화이팅.
아.
이 대일 패스 좋아, 이제. 아주 좋았어.
희재야, 넌 항상 결정적일 때, 어? 꼭 그러더라. <laughs> 너, 씨.
너가 받을 수 없는 데 있어, 봐라. 지금 받아야지. 여기가, 아이고야, 여기 딱 줄 줄 알았는데. 내가 안 돼.
아, 나가, 나가. 아. 야, 뺏어, 공격!
오, 나이스.
공격!
그치?
가라! 가라! 가라면 안 나갔잖아. 야, 이거 사람 많은 거 아니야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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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누구, 누구, 누구?
오, 좋아, 좋아. 마무리! 이야.
야, 누구야, 누구?
야, 가비 형, 내가, 어, 내가 줌 한번 땡겨줄게.
맞지? 어?
아, 세레모니 한번 해야지, 세레모니. 어.
맥주 세리머니 맥주 있어?
야, 역시 재진이하고 나하고 투톱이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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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, 일단 돌려. 돌려, 빨리 돌려.
아, 잘하면 공 안 가는데, 이러면.
돌려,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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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, 돌려. 아, 왜 그래요?
줘야지, 줘야지, 줘야지. 빨리 줘. 줘야지, 줘야지. 주고, 주고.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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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
그렇지.
반대.
<laughs> 형님, 중거리 슛! 우와.
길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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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게. 길게. 빼, 빼, 빼.
<laughs>
길게, 길게.
오, 좋아. 슛! <laughs> 아.
키커, 키커.
오, 좋아.
오, 좋아.
야, 양보하지 마!
이야. 아, 어시스트 좋았어.
오, nice. Nice, nice.
지현이 수비 가고, 진영아 공격 가. 야.
Nice, nice.
아, 하나님, 아, 패스 좋았어. 아.
어, 시작, 시작. 형이 안 때워 그래. 야, 가람이도 써먹어, 가람이, 가람이. 그렇지.
야, 야, 니가 올라가면 안 돼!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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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야, 공간으로 파고 들어가야 돼, 니네 공간으로. 공간으로 파고 들어가는 게 필요해.
이야.
아들 같이! 아빠 잘하지?
야, 연말이라 봐주는 게 없어, 연말이라. 공간으로 파고 들어가는 움직임이 필요해, 너네. 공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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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간. 그렇지, 공간. 너는 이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돌리고. 아, 아빠도 그냥 불을 치고 하네.
야. 야, 너무 급해, 마음이. 어?
자, 라스트 일 분.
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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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! 슛! <laughs> 아. 슛! 진우! 허지호! 허지호, 허지호! 이야, 허지호!
나이스, 나이스. 야, 지호 잘했어. 오, 되게 잘하네.
야, 올라가.
그렇지. 가지 말고.
압박, 압박. 딱 압박이야. 이거 무조건 압박이야. 그렇지.
옆으로.
괜찮아, 저 왼발잡이야. <laughs> 야, 저 아빠 왼발잡이야. <laughs>
아유, 마음. 몸은 안 가고 마음만 가네, 마음만 가. 헤딩, 헤딩, 헤딩. 헤딩, 헤딩. 헤딩.
오.
야, 좋아, 좋아, 좋아.
아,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
어, 나이스, 나이스.